되어서 순종하면서 저는 전도하는 것을 저는 큰 꿈과 계획을 가졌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마음을 먹고 계획하면 그 길을 이루어지게 하시더라고요. 그때 우리 구역장님과 만나서 함께 뜨겁게 전도를 하다가 제가 여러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때 그래서 저희 감동한 마음과 열정을 갖고 뜨겁게 전도했더니 하나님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제가 일 차 때 마흔두 명, 이 차 때 스물일곱 명, 삼 차 때 아홉 명, 또 사 차 때 열두 명을 전도했더니 저는요 이 사역자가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구역장님을 닮아서 오른손에 빨간 구역장 가방을 들고 우리 몸된 성전의 최고의 대장이 되고 싶었었어요. 그런 믿음의 열정을 갖고 뜨겁게 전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 차 때 전도를 마치고 나니까 그토록 갖고 싶었던 빨간 구역장 가방은 저에게 주지 아니하시고 제가 전도했던 후배들에게 다 물려주시고 저는 소망했던 것보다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을 선물해 주셔서 비추고 영광된 자리에서 날마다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축복의 귀한 딸로 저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제가 여러분 지금 만 삼십오 년을 제가 사역을 감당하고 있고요. 제가 오살리 금식기도원에서 지금까지 사역자를 이렇게 잘 양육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하는 가운데 한 저희 팀에서 목사님들이 한 육십 명 가까이 발굴이 되어서 거기서 진짜 사명 감당을 잘하고 안수를 받고 정말 방공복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뜨거운 목회 사역, 찬양 사역을 감당하면서 이렇게 부흥사로 쓰임받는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그리고 우리 아까 이제 네 시쯤 되면 우리 또 하지영 목사님도 저희 팀의 후배예요. 또 아까 우리 노영희 목사님도 참 잘하죠. 그래서 제가 우리 노영희 목사한테도 그랬어요. 저는 이상하게 아 저기 가서 뭘 해야 되겠다. 아 저분을 어디 가서 모시면 그 길이 열리겠다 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은사를 주셨어요. 그게 다 이루어지고요. 아 목사님 요번에는 어느 강사님 오셔서 이게 뭐를 하면 길이 열리고 뭔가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될 것 같아요. 이상하게 그 우리 조용기 목사님 저에게 이렇게 안수기도를 해주면서 그런 말이 처음에 되게 두렵고 떨렸어요. 사랑하는 딸아, 모든 말씀은 주의 종이 하는 거다. 너는 절대 웃강당에 가서도 난척도 하지 말고 낮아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하나님이 주었던, 주셨던 은혜 체험, 간증 감사를 고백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면 어마어마한 하나님께 너에게 역사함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이고 무슨 하나님 저런 말씀 왜 저에게 하세요? 나는 아무것도 할지도 모르는데. 근데 여러분 기도하고 돌파하니까 하나님께 그 일을 행하시더라고요. 일 년 지난 후에 정말요. 그래서 저는 윤호규 목사님 오서 이름 석자를 제가 표현하면 안 되겠지만 그때 윤호규 목사님을 처음에 제가 오살리에 모셨어요. 강사님을.
아멘.
몇 분 몇 분도 계시지만 제가 그분들 이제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그렇지만 지금은요 세계적인 영적 부흥 지도자가 되셔서 얼마나 지금 아름답게 사역을 감당하는지 볼 때마다 우리 윤홍기 목사님 저에게 항상 저희 간증을 하세요. 네, 하나님은 사랑이신 줄 믿습니다.